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0장 11절에서부터 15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0장 11절에서부터 15절까지 우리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함께 읽겠습니다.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복음 전하는 자의 외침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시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명절 잘 보내셨나요? 예. 애들은 안 봐도 아시겠죠? 잘 보냈습니다. 쟤네들은. 예, 정말로 잘 보낸 것 같습니다. 보통 우리가 명절을 보내고 나면은 살이 찐다고 하잖아요. 저는 쪘을까요? 안 쪘을까요? 우리 <laughs> 성도님들이 알지 못하겠지만 제가 요즘에 사역 가는 게 너무 재밌어서 남몰래 조금씩 운동을 하고 있었어요. 티는 잘 안 났죠. 근데 <laughs> 그 고작해야 1, 2km 차이예요. 왔다 갔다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거 1, 2km 차이인데 이제 명절 동안 한 주 동안 맛있는 걸 계속 먹으니까 진짜 모르시겠지만 한 보름 됐었거든요. 매일 5km씩 달린 지. 그쵸. 이제야 아시죠. 예. 근데 다시 원상복구가 된 것 같아요. 이제 내일부터 또 뛰어야 되는데 다들 이제 건강관리 잘 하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마도 며칠 동안 많은 가족들을 만났을 것입니다. 근데 저도 마찬가지로 그러면서 생각이 드는 것이 무엇이었냐면은 우리가 보통 흔히 명절에는 서로 이제 감정 상하기 싫어서 어떤 잔소리를 줄이고 해야 되는 말들을 줄이다 보니까 우리가 정말로 해야 될 말들을 놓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가족들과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되어지나요? 이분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들을 놓치고 살고 있지는 않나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해 보았던 것은 아마도 그렇게 된 이유가 우리 자신들에게 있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보통은 전도할 때 어떻게 되나요? 아, 이 사람은 내 말을 좀 잘 들어줄 것 같아. 아, 이 사람은 정말로 이 사람에게는 복음이 안 들어갈 것 같아. 라고 이렇게 스스로 판단하고 그 사람 복음 전도의 대상들을 정하는 성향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믿는 사람보다 믿지 않는 사람이 많으니까 길거리에 나가면 어떻게 돼요? 그냥 예수님을 믿으세요 라고 하면서 그냥 전도했어요. 무작정 그냥 만나고, 예전에는 또 집집마다 들어가면서 그냥 똑똑, 요즘에는 물론 안 되지만 똑똑똑 하고 그냥 예수님 믿으시나요? 이렇게도 많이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에는 어떻게 돼요? 이런 것들이 서로 거리낌이 있다 보니까 하나씩 줄어들고 이제 축호 전도라는 것도 사라지게 되어지고 지하철에서 전도하는 것도 사라지게 되어지고 밖에서 찬양하며 전도하는 것도 사라지게 되어지고 점점 이러한 것들로 사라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각하는 것들은 점점 더 이 사람에게는 복음을 안 전해야지. 그리고 내 입맛에 맞는 이웃들, 어떤 관계가 좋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만 전도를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정말로 전도가 안 될 것 같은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복음은 들어간다라는 것이에요. 학창시절에 저도 학창시절에 이제 친구들과 함께 무리를 지어서 다니다가 그 사람들을 이제 무리로 함께 교회 올 때가 참 많았어요. 놀다가 놀다가 그냥 함께 교회로 우르르 와가지고 거기 전도사님들과 같이 시간 보내면서 그랬던 경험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런 가운데 아, 정말로 얘는 이 친구는 복음을 안 들을 것 같아, 하나님을 안 믿을 것 같아 라고 하는 친구들이 오히려 더 잘 믿는 경향들이 있고 더 많이 변하는 경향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로 안 될 것 같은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어떠한 복음을 전하려면은 먼저는 무엇이 되어져야 되나요? 내가 먼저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만난 상태에서 그 전도함은 그 전도의 말이 박히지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것을 조금 표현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상태가 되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아마도 누군가에게나 신앙의 첫 단계는 있을 것입니다. 아마 막 갑자기 막 예수님을 하나님, 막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부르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처음부터 우리가 교회에 나오게 되었을 때는 어떠한 이유 때문에, 학창시절에는 이성 때문에 나오기도 하고 교회에서 맛있는 것을 주니까 나오기도 하고 아니면은 내가 찬양을 좋아해서 나오기도 하고 이런 것처럼 처음에 어떠한 방법으로 교회에 나왔을지라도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인격적인 만남을 성경에서는 무엇이라고 기록하냐면은 성령님이 그 안에 임하셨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성령이 임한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바로 증거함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마 너무나도 당연한 특징일 것입니다. 만약 우리에게 어떤 좋은 것이 생겼다고 가정해 봅시다. 물론 요즘 시대에는 자랑하면은 막상 뒤로 가서는 소곤소곤 이렇고 그렇지만은 우리는 아마도 내가 좋은 것을 가지게 되면은 이것을 자랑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할 것입니다. 하물며 요즘에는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 사이에서는 어떠한 이야기, 이제 교회에서는 권사님 장로님들 사이에서는 어떠한 이야기가 있냐면은 그 손주 이야기를 하면은 그냥 이야기하지 말고 꼭 밥 사면서 이야기하라고 할 정도로 입이 근질근질하는 모습이 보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너무나도 그 가치가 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요즘에는 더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기가 더욱 부끄러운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 이유를 생각해 보았더니 아마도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 라고 이렇게 밝혔을 때 나타나는 여러 가지 불편함들에 대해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제 고려대 학교에서 이제 그 MBA 과정에서 이제 그 말씀을 전하고 같이 교제를 나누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찬이라고 밝히기 꺼려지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거기 이제 대학원에 온 이유가 이제 사람들과 많은 대표들과 관계를 맺고 인맥을 쌓기 위해서인데 그 인맥에 쌓는 대부분이 어디에서 이루어지냐면은 보통 저기는 이제 3교시라고 합니다. 수업은 하루에 2교시씩 있는데 3교시라고 해가지고 수업이 다 끝나고 10시에 다들 이제 한 잔씩 하면서 서로 인맥을 이렇게 쌓아가는 관계를 맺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 가운데에서 그리스도인들을 밝히기 어려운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은 내가 이제 그리스도인들이라 그러면은 인간관계를 맺기 위해서 온 이곳에서 이제 서로 함께 친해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더 이 고려대 MBA에서는 신호회를 만들어가기가 정말로 어렵다라는 이러한 고백을 듣고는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은 로마서 10장 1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명확하게 이야기하면 무엇이냐면은 세상에서 줄 수 없는 큰 가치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했기 때문에 다른 사사로운 것들에 대해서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는다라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해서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어떤 어려움, 부끄러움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러한 것들은 더욱더 경험할 수 있지만 그보다 더 큰 가치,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했기 때문에 사사로운 것들을 아무래도 이렇게 별것이 아니게 된 것처럼 느끼게 되어진다라는 이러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학교를 다닐 때 아마 서로를 많이 놀려봤을 것입니다. 근데 그냥 아무 말이나 이제 요즘 말로 무지성, 이제 생각 없이 놀리면은 그 사람이 화를 내는 게 아닙니다. 계속 여러 가지 놀림과 욕들을 하다가 그 친구가 한 가지 걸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도 흔히 알다시피 컴플렉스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신의 어떠한 연약한 부분을 건들게 되면은 더욱더 이렇게 드러나게 되어지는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반대로 우리가 생각해보면 어떤 부자가 있으면 그 부자한테 너는 거지야, 가난해 이렇게 이야기한들 그 부자가 티가 날까요? 아마도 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이미 가진 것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리 거지라고 해봤자 내가 참된 거지가 아니기 때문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뉴스에서도 한 가지를 봤는데 이제 우리가 흔히 한국에서 부자 동네라고 하는 이제 청담동이나 막 이런데 사람들을 가보면은 정말로 부자들의 옷차림을 보면은 어떻게 됐냐면은 그냥 슬리퍼에 그냥 편한 추리닝을 입고 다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어지나요? 거기서 명품들을 두르고 그렇게 다닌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안에서 최고의 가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갖게 되어지면은 그로 인한 다른 어려움들은 가볍게 넘어갈 수 있는 은혜가 생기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한 가지 문제점은 무엇인가요? 이러한 복음을 전하는 대상 또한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스스로 정하게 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있는데 우리가 그 대상을 선별해서 마치 전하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12절 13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생각하는 어떠한 복음 전달자들의 대상이 아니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복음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이 복음을 증거해야 될까요? 이 복음이라는 것은 복된 소식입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에게 복된 소식은 무엇일까요? 아마도 구원의 기쁜 소식일 것입니다. 방금 읽었던 13절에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 라고 하는 것이 아마도 우리에게는 복음의 소식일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때는 죄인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그 죄로 인해서 우리가 형벌을 피할 수밖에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나요? 사랑으로 우리를 그 죄에서 건져내셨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혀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가장 기쁜 소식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기쁜 소식을 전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물론 예수님께서 지상명령 가운데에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며 예수님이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는 이 명령에 순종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명령을 순종하는 과정 가운데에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지 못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을 수도 없기 때문에 우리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면은 그 사람들 또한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없도록 우리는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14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않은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증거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제 우리가 복음을 어떻게 증거해야 되는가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70인을 세우셔서 앞서 보낸 전도단에 대해 설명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전도의 방법을 설명해 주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그들에게 각각 마을로 둘씩 들어가서 어느 집이든지 그곳 가운데에 평안을 선포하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만약 평안을 받을 만한 준비가 되어 있으면 그 사람에게 평안이 머물고 그렇지 않으면 그 평안은 너희에게 돌아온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도의 핵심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은 누가복음 10장 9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아멘. 복음의 핵심이 어디에 있냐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선포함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가 되어질까 아닐까의 고민이 아니라 병이 나을까 나으지 않을까의 고민이 아니라 우리가 가장 가진 좋은 것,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그들에게 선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일하시는 분은 누구이신 건가요? 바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밖에서 노방전도를 하다 보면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요즘에는 이제 고려대 학생들을 많이 만나게 되어지니까 이들을 만나면은 특징 중 한 가지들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멀리서 이제 전도지를 들고 상냥하게 웃으면서 다가갑니다. 그러면은 그것에 대해서 눈을 피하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은 이제 갑자기 핸드폰을 보지도 않았었는데 갑자기 핸드폰을 꺼내서 미리 알고 말 걸까봐 이렇게 핸드폰을 들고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반면에는 앉아서 이제 상냥하게 듣는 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번 주에 교회 올게요 하는 사람들도 꽤 많습니다. 근데 다녀보니까 <laughs> 안 오는 거 아시겠죠? 이 친구들이 거짓말을 참 많이 해요. <laughs> 온다고 했으면서 안 오고. 암튼 이러한 사람들이 있고 아니면은 저 절에 다닙니다. 혹은 이제 외국인들이 참 많아요. 외국인들은 저희는 그런 거 안 합니다라 그래요. 저희는 한국말로 저희는 그런 거 안 합니다. 뭔진 모르겠는데 저희는 그런 거 안 합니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러한 친구들 여러 가지 거절감을 당하고 이러한다고 해서 복음 증거를 하지 않을까요? 아마도 제때에 그 열매를 맺지 못하더라도 분명히 어느 곳에서는 열매를 맺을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복음을 전파해야 될 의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 증거하는 것이 전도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도를 함으로써 우리의 영이 살아나는 역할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전도가 결국은 우리를 살리는 길임을 우리는 경험해야 되는 것입니다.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 중 하나가 무엇이냐면은 마지막 때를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세상에 정말로 아, 이렇게 가다가는 멸망하겠다라고 생각되어지는 자연재해들도 많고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고 봅니다. 이러한 것들을 보면은 아, 정말로 이제 세상이 얼마 끝날이 남지 않았겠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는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게 되어지면은 성경에서 이러한 끝날에 대해서 성경을 이야기하는 구절이 마태복음 24장에 대해서 이제 재난의 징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 거짓 그리스도가 출현하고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게 되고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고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을 들으면 아마도 오늘날의 현상과 별반 다름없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곤 합니다. 그런데 정말로 그 끝날을 올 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무엇인가요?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러한 징조들을 보이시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바로 이 천국의 복음이 모든 사람들, 모든 민족들에게 증거되기 위하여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끌어올 수 있냐면은 우리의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아니, 감당할 수도 없을 조차의 어려움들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어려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너를 징벌하기 위해서, 내가 잘못했으니까 너를 벌주기 위해서 이렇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우리를 살리기 위함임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심판을 하시는 것도, 멸망을 하게 하시는 것도, 어떠한 어려움을 겪게 하시는 것 또한 마찬가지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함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서 어떠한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졌다라고 느낌이 들게 되어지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요? 더욱더 복음 증거하는 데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아, 세상이 멸망하겠구나. 끝날을 준비해야지. 그 끝날을 준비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바로 복음 증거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멸망할 것 같다면, 두렵다면 더욱더 해야 될 것은 그 복음의 끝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요? 그 복음이 전해져야지만 결국에는 끝날이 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끝날에는 무엇이 있는 것인가요? 심판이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 심판이라는 것은 행한 사람이 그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주어주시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 말씀들은 멸망과 절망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음 증거함에 초점이 맞춰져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역할이 누구에게 주어진 것인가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것이 그러한 역할들인 것입니다. 저는 우리 흐르는 교회가 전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전도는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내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크신 은혜를 경험하고 그에 대한 확신과 경험이 없다면 우리의 전도에는 능력이 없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확신과 경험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보게 되어질 것입니다. 누가복음의 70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그 전도에 대한 결과를 보고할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였더니 귀신들도 항복하였다고 할 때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은 너희가 진정으로 기뻐할 것은 그 병나음이 아니라 귀신이 항복한 것이 아니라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복음을 증거할 때에 우리가 예수님께 쓰임받았다라는 이 사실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우리 흐르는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